핫바데인데.
아, 나 맘대로 하게 좀 내버려.
다 왔다.
가자.
날씨 진짜 좋다. 돌고래 있나 잘 봐. 돌고래 봤으면 좋겠다. 바다도 장난 아닌데? 와. Dolphin 언제 나와? 언제 나와? Dolphin 못 봤네? 못 봤어. 한 시간 갔다 왔는데 못 봤네.
Okay, thank you everybody inside, please.
들어가래.
어떡해, 못 봤어. 돌고래 못 보고 집에 가고 있는 중. <laughs> 한 시간 동안 고생했어. 많이 먹어.
슬퍼하지 마. 돌고래 쇼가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고.
뭐야? 뭐야?
좀 전에 주고 가셨는데
돌고래가 꼬리치는 거다.
돌고래 못 봐서 안 준 거보다 낫네.
엄마 hi. 엄마 아빠 나한테 좀 줘봐 먹게.
계단 조심해. 물속으로 들어가고 있어 지금.
근데 이거 갑자기 하면 우리 죽지. 갑자기 이게 엄마고 이게 아빠네. 우와. 와, 물고기 엄청 많아. 여기 완전 많아. 하트를 날리고 있어. 맛있겠다.
저기 밥이 있나 보다.
더 맛있어 여기.
와. 인기 빵이네.
저 뭐야?
상어, 상어. 온다. 엄마 바로 오고 있어. 와,
여기 상어가 있어? 야, 그래.
돌고래 못 본 대신 상어를 봤네.
그러니까.
여기 상어가 있다고?
대박.
완전 커. 쟤는 옆으로 먹은 건데?
진짜 크다.
상어 또 있어. 아까도 봤는데. 와.
예약했어.
새콤하면서 코코넛 맛이 엄청 맛있어. 한 번씩 먹어봐 다시.
많이도 잡았다, 야. 아이.
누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자.
아자.